심지어 그가 그거 정말 원했는데도 중요하지 않고. Suppose 또 예시죠. 그가 그런 리더였어. 그 turn that school round. 그 school 주변에 뭔가를 바꿀 수 있는 엄청난 리더였는데 라고 생각해봐. 하지만 그게 뭐야? 주도성에 대한 부족이죠. 맞죠? 그것이 결국 뭐야? lose and lose는 뭐야? 둘 다 손해죠. 삼성에서 인재가 필요하지만 인재가 지원 안 하면 지도 손해고 삼성도 손해잖아. 그게 lose and lose for him이야. 알겠죠? 둘 다 손해라고. 그 회사하고 학교. 그러니까 그하고 그 이게 학군 학군 정도. 학군에서 다 손해다. 근데 여기서 이제 반대 봐. 여기서 가정이 나타나요. B 표시. 그러니까 다 손해다. 근데 만약에 근데 만약에 현재야. 만약에 대신에 그가 아 깨달았어. 되게 빠졌겠지? 그가 had unique experience from his prior roles could indeed be true value. 진정한 가치가 있을 수 있는 그 전에 그 역할로부터 정말 그런 독특한 경험을 했었더라면, 그지? 그렇다고 그냥 깨달았다면 어땠을까? 그럼 그때 좀 뭔가 나아졌겠죠. 근데 얘는 그걸 깨닫지 못했잖아. 아, 나 못해. 나 너무 늙었어. 난 정말 이니셔티브 없어. 이렇게, 그지? 그러니까 아무 변화가 안 일어났다고. 또 뭐야? 계속 뭐야? 가정이죠. What if? 또 가정이죠. 만약 또 그거야? 그가 willing to challenge 밑줄 뻑 여기 빈칸. 그 자신의 가정을 도전했다는 건 뭐죠? 변화를 시도했다는 거잖아, 그지? 그랬다면 어땠을까? 그는 아 뭔가 자신감 있게 핵시 액션을 취했겠죠. 그래 그의 목표를 성취했겠지. 하지만 이건 뭐야? 가정법이잖아. 그러지 않았다고. 그럼 이걸 뭐라고 말했어? 이와 같은 이야기죠. 그럼 이 이야기는 좋은 이야기야, 나쁜 이야기야? 나쁜 이야기죠. 표시 마이너스예요. 이 나쁜 이야기는 결국 뭐야? 너무 종종 too가 나오면 뭐야? 마이너스죠. 너무 종종 일어나. 그지, 태연아? 그래서 they가 누구야? 태연아? They가 누구죠? They?
네, 위에.
그들이죠, 그죠?
네.
아니죠. 자, 스토리입니다.
아니, 그래서 말한 거예요.
그렇죠. 그 이야기들은 hinder 뭐야? 막아요. 성장을 막죠. 진보를 막고 inhibit 막아요. 뭘 막습니까? 회사 삼성으로부터 다 막아버려. 뭐야? 어떤 그들 목표를 성취하는데 다 안 좋다고요 지금. They가 누구죠? 태연아? 그들이죠.
스토리.
그러죠. Stories죠. 드디어 듣고 있군. 자, 그래서 그 스토리는 결국 뭐야? 개개인으로 하여금 lock돼버린다. 갇혀버리게 한다고요. 그제 자신이 부여한 어떤 boundary 다 lose한 거죠. 괜찮아요? 괜찮습니까, 여러분들? 확실합니까? 이거 빈칸 표현해주세요. 빈칸. 네, challenge his own assumption. 이해됩니까, 여러분들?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네, 그래서 했고요. 자, 풀어보세요. 자, 문제. According to passage, 이거에 따르면, 자, 우리는 뭐 해야 돼? 우리 가정을 뭐 해야 돼? 해봐, 빨리.
Suspect.
Suspect? 정말?
아, 아, 삼 번이다.
왜죠?
아닌가? 의심해. 아닌가?
다른 게 아니잖아요. 가정은.
네. 자, 우리 그래서 lest는 뭐뭐 하지 않도록 하는 뜻이에요.
아,
그들이 자신의 목표를 뭐해? Prohibit, stop 괜찮죠 이건? 내고 방해하지 않도록 우리의 가정을 계속 뭐해? 뭐 생각해봐요 이런 거죠. 답이 좀 그렇긴 하네.
삼 번.
삼 번 여기 써있죠? 이의를 제기하는 거 삼 번이고 도전하는 거잖아. 아까 challenge가 그러니까 이게 question 뭐랑 같은 말이냐면 이거랑 같은 말이에요. 표시해봐. 이게 그게 이게 question 같은 말이에요. Challenge가 같은 말이에요. 이의를 제기했다는 건 의문을 갖는 거잖아. 결국 아, 우리 가정이 계속 이의를 제기하고 의문을 가져.
이상하네.
됐습니까? 됐습니까?
아니지요. 어,
정신 차리고 생각해봐야지.
슈,
예, 평가원입니다. 십팔 번입니다. 좀 어렵습니다. 자, 자, 자 작년 육 평이고요. 고삼 애들이 많이 질문합니다. 자, 보세요. 봐봐. 자, 이거죠? 보세요. 어려워요. 다 틀렸어요, 애들. 하지만 열심히 해봅시다. 봐봐. 육 평이야. 목요일에 시험 본다. 자, 이십일 번에 또 나올 거예요. 그죠? 그러면 보세요. 자, 우선 밑줄은 자기가 결정해. 뭐라고? 밑줄은 자기가 결정한대. 자, an empty, empty box를 알아, 네가? 들어봤어? 못 들어봤죠? 박스가 모르겠다고 이건. 근데 여기 마지막 줄 한 번만 해석해봐. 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자, for에 동그라미 for, for에 동그라미 for, for에 동그라미 for. for가 뭐야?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그,
그죠? 자, abandon your dream. 너의 꿈을 포기하래. 너의 꿈을 포기하래. For empty box for 뭘까요? For 때문에? 어떤 느낌이야? 자, 그래서 for를 정리하겠습니다. 잠깐 보세요. 잠깐 봅니다, 여러분들. 자, 정리할게요. For. 좀 for. 자, for는 쓰세요. 무슨 뜻 하시면
시, 신나면서.
자, it's for you. 너를 위해서 그런 거죠. 너를 향해서 그런 거죠. 너에 찬성하는 거죠. I'm against the law. I'm for law. 난 법에 찬성해. I'm against the law. 난 법에 반대해. 동안, 그죠? 뭐만 동안 우리가 했죠. 때문에. 알죠? 근데 이게 교환의 별표. 교환까지 가요. 무슨 말이냐면 I left for Seoul. 난 서울을 향해 떠났어. 그리고 이거는 이제 목적 향해 위에 간 거잖아. 근데 여러분들 숙어에 뭐 substitute A for B 이런 거 들어봤죠? A와 B를 뭐야? 대체하고 교환하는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나, 나오냐면, 자, 이런 식으로 나오죠. 자, 봐봐. 뭔가 X하고 Y가 있으면 많이 들어봤을 거야. 뭐뭐 위해서 가는 거야. It's for you. 너를 위해서 가죠. 너 때문에 가죠. 그죠? 그럼 어떻게 어느 정도 범위가 나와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substitute A for B 이런 말을 쓰거든요. A와 B를 바꾸는 건데 왜 이렇게 이렇게 도는 느낌이라서 교환까지 알아요. 근데 for는 그 뒤에가 목적 그 가치가 있는 거예요. 너 때문에 간 거잖아. It's for you. 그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 그럼 아까 말했던 본문을 보시면 abandon your dreams for 빈칸, an empty box죠. 그럼 for 다음에 뭐예요? 아, 이것 때문에, 그죠? 너의 꿈을 버린 거예요. 그럼 그걸 교환시켰다는 느낌이에요. for의 느낌 알겠어? Abandon your dreams for 빈칸. 뭐야? 그 밑줄과 바꾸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밑줄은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생각해. 너의 꿈을 이것 때문에 버렸어. 나쁜 표시 마이너스예요.
나도
이거 답은. 마이너스인데 쉽진 않았어요. 쉽진 않았는데. 자, 이거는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틀릴 것 같지만 그래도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 분 드릴게요. 한번 해 보세요. 주제를 쓰는 게 아니고요. 밑줄을 쓰는 거예요. 주제 아니에요. 시작.
자, 해볼게요. 좀 어렵지만 맛깔나게 설명할게. 문맥상 밑줄 봐. Reactive 밑줄. 이 reactive의 단어를 알면 좋은데 reactive가 무슨 뜻이에요, 정우가? 뭔가 반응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어렵습니다, 이 단어. 근데 이 단어가 굉장히 핵심적인 단어긴 해요. 이 글에서. 유평이야, 그지? 읽어볼게. 보자. 이거 좀 도와줄게, 선생님. 좀 어려우니까. 봐봐. 가장 이 싱글을 강조하는 거예요. 선생님도 싱글이지만, 그죠? 네, 요즘 벙글. 자, single most important and change you can make in your working habit is to switch creative work first and reactive work second. 자, 가장 중요한 변화가 뭐냐면 일단 앞서 앞에 설명하죠. 네가 만들어내 너의 working habit에서 너의 습관에서 네가 만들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변화는 건 뭐냐면, 자, 봐봐. 창의적인 일을 하는 거죠. 사실 이게 주제예요. 그 다음에 첫 번째가 창의적인 일이야. 두 번째가 이거죠. 그럼 이게 일 순위죠. 이게 이 순위예요. 근데 이 단어 모르죠. 근데 이게 우리말로는 반응적인 거잖아. 이게 뭐지? 저걸 찾는 거야. 그럼 이건 좋은 거고 사실 이건 나쁜 거거든요. 이게 second이니까. 자, 어쨌든 자, this의 밑줄. 결국 이것은 뭐야? 창의적인 일을 하는 거죠. 여기 해석이 되게 어려웠어요. Block off니까 means는 같은 거잖아. 뭔가 차단해버리는 거죠. 뭘 차단해? 뭔가 매일 엄청난 시간을 쓰는 걸 차단하는 거야. 그죠? 뭘 위해서? 아, creative work 표시. 같은 말이죠. 창의적인 일을 하라 했잖아. 뭘 꺼? 오케이. 이메일이나 콜 다 꺼버리래. 니네 뭐야? 항상 뭐 하면 핸드폰 보고 에스엔에스 하지 말라고. 창의적인 일을 하려면 꺼버리라고. 그럼 같은 말이죠. 이해 돼? 괜찮아? 다음 줄. 계속 붙여 읽어볼게. 하고 누구 나와? 내가 나오지. 그럼 약간 예시겠죠? 맞아. 나는 used to be a frustrator. 근데 얘가 뭐야? 나는 좀 안 좋은 writer였대. 그럼 얘는 뭐야? Creative work 할 건가? Reactive work 할 건가?
음,
그렇죠. 얘는 이 새끼는 reactive work 하는 놈이에요. 표시. 그래 말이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창의이 좋은데 나는 좌절된 놈이었잖아. 그러니까 나는 reactive work를 했겠지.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자, 이런 스위치에 하는 것은 turn me, 나를 어, 어떻게 싱어송라이터, 그러면 싱어송라이터였던 건 얘는 creative work로 뭔가 바꿔버렸나 봐. 그러나 there wasn't single day. 여기 해석이 어렵습니다. 한 번만 합니다. 여기 해석이 겁나 어려워요. 도와드릴게요. 한번 구문 연습해. 여기 해석이 어려웠어요. 사실 여기가. 뭔 소리야 이게? 한번 해줘봐. 너 없이는 나는 못 살아. <laughs> 그럼 뭐야? 네가 있어야 내가 사는 거지. 자, 표시 말고 너 해석이 어려울 땐 not을 not을 치워. 그러면 이거 할 때 이거잖아. 그죠? 너가 있으면 난 살아 이거잖아. 자, 봐봐. 해석하면 자, get back to는 써라. 그냥 답장하다. 여기서는 답장하다. 이메일을 쓰는데 나를 위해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어. 그죠? 뭐 이메일 보냈는데 야, 답장 안 하냐? 빨리 해. 하고 나를 기다려. 그러면 나는 뭐 해야 돼? 답장을 해야지. 그런 거를 하는 많은 사람들이 기다려 나를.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돼? Article 해야 되고 blog post 해야 되고 book chapter 해야 되고 이거 다 써야 돼. 그런 날이 매일이라고, single day. 근데 이거 그냥 낱낱이니까 없애야 된다고. 그리고 다시 원래 원래 본 성, 본 해석은 어떻게 돼? 내가 나를 기다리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답장을 하지 않고 않고는 이런 것들을 매일 내가 앉아서 이런 것들을 할 날이 하루도 없었다. 결국 매일 했다. 이거거든요. 그만큼 난 바빴다지. 그러면 이게 뭐예요, 얘들아? 계속 그들에게 답장을 하고 뭐 하고 이게 뭐야? 표시 reactive work죠. 계속 반응을 해줘야 된다고. 이게 어려웠어요. 한 번 더. 근데 만약에 이걸 이해 못했다. 다음 볼게요. 그것은 쉽지 않았어. It still isn't. 그죠? 지금도 아니야. When I get phone message beginning. 나 뭐라 그래? 자, 메시지. 야, 너 너한테 이메일 두 시간 전에 보냈어. 이게 뭐예요? 답장하라는 얘기지. By definition. 당연히 이러한 접근은, 자, 표시해봐. 이게 무슨 말이야? 표시해봐. 해석해봐.
이러한 접근은 그들이 너에게 압박을 가했던 압박과 다른 사람 기대, 그래는 아니고 그냥 결이야, 결. 다른 사람의 기대의 결에 반대하는 거다. 무슨 말이야? <clears throat> 무슨 말이야? 앞에 내가 뭐였어? 이게 무슨 말이야? 이런 접근이 그들이 너에게 가한 압박과 다른 기대하는 결에 반대하는 거다. 그럼 이건 내가 답장을 계속 한 거야, 안 한 거야? 안 한 거잖아. 반대한다며. 난 내일 한 거지. 맞아? 그래서 이것은 의지력이 필요해. 세상에 꺼버려. 이메일 안 해도 돼. 그냥 네 일 해. 창의적인 일 해. 심지어 한 시간 동안이라도. 그것은 불편하겠지. 때때로 사람들은 화가 날 거야. 자, 봐. 마지막이야. 그러나 it's better죠. 또 비교죠. than이니까. 맞아? 잘 들어. 그러면 봐봐. empty box 뭔지 모르겠지만 X야, X. X 때문에 너의 꿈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작은 것을 위해 몇몇 사람들에게 실망시키는 것이 낫다. 라는 말은 답장을 하나야 말아야. 답장하지 말라는 거지. 근데 문제는 주제를 찾는 거야? 박스를 찾는 거야? X를 찾아야 되지. X가 마이너스였잖아. 맞아? 그러니까 주제를 찾으면 틀려요. 그래서 주제를 찾는 애들 몇 번으로 가? 일 번으로 가요. 일 번은 주제예요. 창의적인 코스를 따라라. 이건 주제가 아니라고요. 주제가 아니라고요. 주제가 아니라고요. 그래서 일 번 탈락이에요. 그죠? 그리고 그죠? 자, 그럼 봐봐. 자, 어딨어? 어디 갔어? 어, 그치. Empty box 때문에 너의 꿈을 버렸지. 자, 이제 생각해보자. 너의 꿈을 뭐 때문에 버렸죠?
이렇게 딱.
아, 그러니까 empty box를 읽지 말라니까. 너의 꿈을 X 때문에 버렸잖아. X가 뭐냐고.
네, 이렇게
남들에게 계속 뭐 한 거야? 답장해주고 한 거죠. 맞잖아. 계속 다른 사람들 요구에 들어줬다고. 써, 이제. 답 써버려. 계속 다른 사람들 요구에 들어줬어. 몇 번이야?
이 번.
이 번이야. 어렵죠. 다른 사람들의 요구에 계속 만족시키는 attempt 노력하는 거야. 주제 참 틀려요, 이거는. 주제는 일 번이에요. 이제 어렵죠, 이건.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상당히 어려웠어요. 머리 터질 것 같니?
네. 음,
하나만 딱 하고 마칠게요. 아, 그만 좀 물어봐.
아, 이게 뭐지?
자, 이거 안 풀었죠? This is particular 풀었냐 이거? This is particular 육평?
뭐야?
이거 풀었어요? This is particular strange sense 이거?
네, 풀었어, 풀었어요. 어제, 어제, 어제.
풀었어요?
네.
이거는? 이거는?
그, 그, 그거, 그건 안 한 거.
풀었어 안 풀었어? 시작! 마지막 문제. Last one.
아니, 너무 근데
육평이에요.
진짜?
응? 뭐야 이거?
쌤, 이거 답이 삼 번 안에 있어요? 삼 번까지밖에 없는데?
네, 삼 번 안에 푸세요.
저 뭐야 이거?
아이씨. 풀었어? 아니 풀었어? 오늘 하루 종일 비온대?
보자. 태연아, 마지막 문제. 자, 그러나 세모. 그러나, 그러나 문제는 이랬죠. 그죠? 그러면 내용을 생각할 수도 없지만 그 전에 생각할 수 있잖아. 그러나 문제니까 뒤에는 문제가 나와야지. 그러나 문제는 앞에 플러스겠네? 이 정도까지야 사실은. 읽어는 볼게. 그러나 문제는 uh, is that supervisor can work in location apart from their employees and therefore not able to blah blah from 단절이고 apart에 뭐야 떨어지는 거지. 그죠? 어. 그들의 직원들로부터 어, 뭔가 떨어져 있어. 누가? 감독관이. 그러니까 부하 직원의 수행을 관찰할 수가 있어 없어? 못한다지. 뭔 말인지 모르겠어. 보자. 자, 대부분 기업에서 직원들의 즉각적인 상사, 사장 또는 감독관, 이 사람이 evaluate, 평가해요. 직원의 성과를. 맞죠? 평가할 거 아니야. This, 세모. 이것이 because of 뒤가 원인이야. 자, 동일구조 반복. Supervisor가 employee의 수행을 뭐예요? 책임지죠. 평가하죠. 책임져. 이게 뭐야 이거? 예시죠. 콤마, 콤마, 콤마. 아, 감독관이 뭐해? 감독하겠고, 숙제 내주겠고, 직원 훈련할 거 아니야. 답이 일 번이야? 아니죠. 다음, 다음. 잘 봐, 잘 봐, 잘 봐. 아까 직원, 아니, 감독관이, 자, rate는 뭐랑 같은 말이야? Supervisor. Employee니까. 이거 뭐랑 같은 말이야? Evaluate잖아. 평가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감독관이 직원들을 평가하냐? 뭔 개소리야. 여기서 얘가 평가한다며. 그지? 감독이 직원을 평가한다고 했잖아. 근데 감독이 직원을 평가해야 하냐? 이상하다고 여기서. 맞아? 그럼 집어넣어봐. 아, 평가하는데 그러나 문제가 있어. 멀리 떨어지면 어떡해? 아, 그러니까 관찰할 수 없죠. 관찰할 수 없죠. 이해돼? 어려웠어요. 그 다음에 삼 번은 뭐야? This dilemma 뭐야? 이런 문제점이잖아. 이것도 문제점이야. 계속. 여기서 집어넣고 이 앞에 문제점이 제거하기 위해서 얘네들 뭘 사용해? 예. 삼백육십 도 degree evaluation을 사용한다고. 근데 어려웠어. 왜냐면 답이 이 번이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오답률 일 위였다 작년에. 알겠죠? 대부분 애들 뭐야? 삼, 사, 오 번을 찍거든요. 그러니까 이 번도 나올 수 있으니 무조건 이 번이 안 된다는 건 안 된다. 이해돼? 여기까지. 아우 피곤해. 고삼들. 아우. 아우 피곤해.